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오늘은 자, 옥수수 범벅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자, 농부님, 이게 지금 이게 찰옥수수랑 팥인가요?
네. 네. 네, 파도 팥이.
일반 옥수수가 아니고 찰옥수수인가요?
네, 찰옥수수.
잠깐 한번 제가 손으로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잠깐만요. 이게 저기 이거를 옥수수를 껍질을 어떻게 벗긴 건가요?
기계 가서 벗겼어요.
어디 방앗간인가요?
네, 방앗간이요.
아, 방앗간에 가면 벗기는 기계가 있군요.
네, 네, 네.
그럼 우리가 불려놨나요?
1시간, 한 2시간 불렸어요.
아, 벗긴 다음에 팥이랑 같이 불려놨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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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것도 우리가 직접 재배한 국산 팥으로 이렇게 2시간 불려놓은 다음에 찬물에 이제 여기다 압력밥솥에 넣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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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넣어서, 예.
네.
그래가지고, 예, 압력밥솥에 뚜껑을 닫아서
네. 네. 딸랑거릴 때까지.
딸랑거리면은 불을 줄여서 한 20분 내버렸다가 다시 열어서
네네네. 같이 하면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옥수수 범벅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벗겼어요.
어디 방앗간인가요?
네, 방앗간이요.
아, 방앗간에 가면 벗기는 기계가 있군요.
네, 네, 네.
그럼 우리가 찰옥수수를 갖고 가서 이제 껍질을 바싹 말린 다음에, 말릴 때는 어떻게 말려야 될까요?
네, 말려서 가져가서, 예, 예. 말리는 햇빛에다 널어놔면 돼요. 박스 저기 뭐 바닥에다가.
그럼 청설모나 이런 게 안 대배될까요?
아, 문 닫으니까 괜찮아요.
아, 하우스 안에서 햇볕에 바싹 말린 다음에 방앗간에 가서 이거 껍질을 벗긴 다음에, 이거는 미백 찰옥수수죠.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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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에요, 저 알록이.
아, 알록이 옥수수, 검정 알록이 옥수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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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수확할 때 잘 익은 거는 우리가 쪄먹고 딱딱하게 굳은 걸 해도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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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말리는 거예요.
아, 말려놓은 거 해가지고 이거를 얼마나 불려놨나요?
말려. 네. 1시간, 한 2시간 불렸어요.
아, 벗긴 다음에 팥이랑 같이 불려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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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것도 우리가 직접 재배한 국산 팥으로 이렇게 2시간 불려놓은 다음에 찬물에 이제 여기다 압력밥솥에 넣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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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넣어서, 예.
네.
혹시 여기 돌이 있을까 봐, 예, 조리로 해가지고, 예, 예,
네. 네. 아, 그러면 돌이 있는지 불리기 전에 한 번씩 보긴 봐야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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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쟁반에다가 펼쳐갖고.
그런 다음에 제가 팥도 그렇고, 예, 옥수수도 혹시도 이제, 예, 그런 다음에, 네, 네, 넣어도 돼요.
팥 때문에 그런 거죠? 팥 때문에. 돌이 섞여 들어갈 수가 있나요? 이 물은 그대로 버리지 않고 넣네요. 근데 얼마나 물을 넣어야 될까요?
물을 좀 많이 넣으세요.
아, 이게 지금 한 3인분 분량이 되는데,
많이 넣은 다음에, 네, 이렇게 많이 넣고, 여기 뭐야, 압력밥솥에만 넣고, 예, 예, 네.
이 정도면은 지금 물이,
뚜껑을 닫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지금 보면 이렇게 한 다음에 물이 한 1대 옥수수 1에,
이래 물을 한 3을 넣으면 돼요.
아, 1대 한 저기
예, 3 정도. 예. 한 2, 3 정도만 넣으면 돼.
2, 3 정도 비율로, 아, 3대 1 비율로 물 대 옥수수, 예, 예,
예, 넣어가지고, 예, 넣어가지고, 예, 예. 예, 뚜껑을 닫아서, 예, 딸랑딸랑 하면 불을 좀 줄여서 한 20분 정도만 약간 약한 불에다가 천천히 이걸 삶으세요.
예, 예, 예. 아, 처음에 그럼 강불로 자, 압력밥솥에 하다가 그 다음 줄여서 약불로 20분 정도.
네네. 하면 딸랑딸랑 하면 이제 추가 잘랑, 네, 약불 한 20분만, 예, 했 다음에 나중에 이제 열어보고 잘 익었으면은 그냥 먹고, 그지 않으면은 한 번 더 돌리세요.
네, 예.
물을 좀 더 넣고. 예.
그러면 여기 나중에 뭐 간 같은 걸 하나요?
아, 간 같은 거 소금 좀 넣고, 뭐, 자기 식성에 맞게 뭐, 설탕을, 예, 예, 설탕을 좀 넣고, 예, 예, 마지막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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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예, 압력밥솥에 뚜껑을 닫아서,
예. 뭐 설탕을 추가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마지막에 하시는군요. 일단은 예, 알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네. 처음엔 강불로 하시고, 네.
네,
이게 뭐 점심으로는 먹어도 간편하게 또 아니 저녁에 드셔도 상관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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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으로 먹으면 좋아요.
아, 간식으로 뭐 고구마 구운 거랑 겨울에 해가지고 겨울철에 일단 강불로 이렇게 끓입니다.
예, 예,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딸랑거릴 때까지.
딸랑거리면은 불을 줄여서 한 20분 내버뒀다가 다시 열어서 이게 이제 김이 다 빠진 다음에 일부러 빼지 말고요.
네네네. 네네네. 아, 김을 빼지 말고 일부러 빼지 말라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예. 예, 그래야지 거기에 이제 물르니까 걔가, 예, 그 압력으로 무르니까.
아, 아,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열어서 혹시 잘 안 불렀다, 좀 딱딱하다 하면은 물이 없으면 물을 좀 추가로 더 넣고 또 좀 한 10분을 더 돌리세요.
예, 예.
그런 다음에 또 약하게 해놨다가, 네, 네네, 네, 따라서 틀릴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보고서 꼭 20분이라도 이게 왜냐면 마른 정도나 이거에 따라서 또 덜 이제 저기 쿠킹이 덜 될 수도 있으니까 무르는 정도를 봐가지고, 왜냐면 우리가 먹기에 물렁물렁 해야 되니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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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보고 돌릴지 말지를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예.
일단은 물을 약간 더 넣고 쫄아지면 일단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럼 맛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게 알로기 옥수수를 껍질을 뺏긴 겁니다. 자, 신기하게 농부님 이거 옥수수 범벅을 해 먹어도 되지만 이걸로 뻥튀기를 튀겨도 될까요?
뻥튀기 튀겨도 돼요. 네. 예, 예.
아, 이렇게 말린 거를
네. 근데 맛은 좀 고소한 맛은 좀 덜해요.
알로기가 좀 덜한 거예요? 찰옥수수보다? 아, 찰옥수수보다?
고소한. 네, 아니, 딱 여기 그냥 옥수수보다 이게 다 뺏긴 거는 깨끗하긴 한데, 밥상을 튀기면 뻥튀기를 하면 깨끗하긴 한데 맛은 약간 좀 덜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그러면 찰옥수수, 미백 찰옥수수가 맛이 더 좋나요?
아니요, 뭐, 그렇죠.
뻥튀기는, 뻥튀기용으로.
예, 예.
아, 야, 이거, 근데 이것도 뻗기는데 얼마나 들죠?
더 좋죠.
방앗간에서? 돈이?
돈이 여기 뭐 20kg 뺏기는데 25,000원 줬어요.
예.
네, 네, 네.
그래갖고 뻥튀기도 해먹고 이러면 좋겠네요, 여러분.
그리고 이걸 이렇게 잘게 해가지고 밥도 해 먹어요.
예.
저희는 밥에다가 요거를 네네 분쇄도 해주고.
이렇게 잘게 부숴서 주나요, 분쇄? 그럼 옥수수 밥으로 굉장히 고소하잖아요.
네, 저희 밥 해 먹어요.
아, 여러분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로기 옥수수를 이렇게 분쇄하는데도 함께 해가지고 20kg에 25,000원 주셨나요?
네, 네네 네네.
오, 이거 옥수수밥 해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네, 맛있어요.
고소하고.
네네.
이렇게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예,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벗겨갖고 오늘은 옥수수 범벅을 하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딸랑거리고 지금 5분 정도가 지났거든요.
예.
그죠?
그럼 요렇게 딸 불을 줄이세요.
불을 약한 불로 해서 20분 정도.
예, 예. 한 20분 정도 내비두면 얘가 다 저기 뭐야 그거 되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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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겠습니다. 20분 정도 약불에서 이제 옥수수 범벅을 이제 더 이제 풀어질 때까지 이제 조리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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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팥이랑 같이. 자, 해서 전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자, 여러분 그래서 저기 옥수수 범벅을 이제 여기다가 저 물기를 좀 넣고 싶으시면 물을 살짝 넣고서 더 하시면 되는데, 예, 제가 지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먹어봐.
이걸 한번 먹어보니까 옥수수 범벅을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옥수수 범벅 보이시죠? 아주 먹음직스러운데 팥 자체에 당분이 있어갖고 굉장히 달아요. 근데 그래서 기호에 따라 소금 살짝,
소금도 조금 넣고, 예.
그냥 먹으면 약간 밋밋하니까 소금 살짝 넣으시고 기호에 따라 설탕을 살짝 넣으셔갖고 드셔도 되고요, 여러분.
설탕 조금 넣어.
예, 조금만 넣어가지고 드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섞습니다. 섞어가지고 기호에 따라 마지막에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는 강불에서 한 다음에 딸랑 5분 뒤에 딸랑거린 뒤에 5분 뒤에 약불에서 20분 정도 했더니 잘 물렀거든요. 옥수수 범벅. 예, 요런 식으로 해갖고 기호에 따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견과류 섞어갖고 넣어주면 먹어도 돼요. 아몬드나 호두 같은 거 부셔가지고 같이 하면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옥수수 범벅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자, 보이시죠? 자, 요렇게. 자, 이렇게. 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해서 맛있는 옥수수 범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별미로 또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은행마루농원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